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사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분양이 끝났었던 현장입니다. 하지만 또 이번에 해약돼서 돌아온 마지막 한 세대 사 층 중에 사 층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조금 호재가 있습니다. 어, 집 앞 바로 앞에 도로가 생겨요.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 진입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게끔 교통 호재가, 예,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예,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벽면에 따라서 그리고 뒤쪽으로 필로티로 주차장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생각보다 겹주차 없이 그래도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은 이미 입주민들이 거의 다 입주를 하셨죠. 이제 잔여 세대가 마지막 한 세대다, 보-, 한 세대다 보니까 이렇게 주차 공간은 현재는 꽉 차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앞쪽으로, 어, 여기 옆쪽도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차량 다닐 수 있게끔만 주차해 놓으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아마 파주에서는 가장 저렴한 복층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복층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원래는 분양이 끝났었던 현장인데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아, 층수는 사 층으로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사백삼 호입니다. 근데 한 층에는 세 세대 일 호, 이 호, 삼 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백삼 호 해약돼서 돌아온 실매물 영상, 영상 리뷰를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벽면은 벽지 사용하지 않고, 예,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신발장은 그래도, 예, 키 큰 장 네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 신발장은 네 칸으로 손잡이가 살짝 달려 있습니다. 편하게 신발 여실 수, 신발장 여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당연히 하부띄움 시공 기본이죠. 자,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희는 중문, 어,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어, 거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정면 앞쪽으로, 중문 앞쪽으로 정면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왼쪽으로 꺾으시면은 주방과 거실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기준층은 방이 두 개입니다. 예, 작은 방 있고 입구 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예, 기준층에 방이 두 개입니다. 자, 먼저 저희는 안쪽으로 거실하고 주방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 주방은 그래도 여유롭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자, 먼저 거실이 생각보다 전망이 좋아요. 앞쪽이 아무것도 없이 뻥 뚫린, 어, 이렇게 숲세권 느낌으로 해서, 어, 조금 여기는 서향과 남향을 끼고 있습니다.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는, 어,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 도로 공사하고 있거든요. 예, 도로 공사하고 있어서, 예, 고속도로 진입도 바로 하실 수 있게끔 도로 공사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교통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아트월 쓰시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소파자리 같은 경우는 육 인용 소파도 가능은 합니다. 육 인용 소파도 가능은 한데, 어, 식탁자리가 있기 때문에, 어, 소파자리를 조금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 폭은 삼 미터 구십입니다. 예, 삼 미터 구십으로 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사 미터 거실이 나오기 때문에, 어, 삼, 사인 가족, 뭐 복층 구조다 보니까 가족 인원수가 많으실 수도 있는데, 어, 거실 사 미터 거실 삼천구백이에요. 삼천구백. 그래서 사 미터 거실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거실 생활을 하시면서 막힘없는 숲세권 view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윈도우 창, 예, 큼지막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향, 환기시키기에도, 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니은자형 구조입니다. 뭐 당연히 이쪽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식사자리가 준비가 되어, 식탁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옆쪽에, 아, 식탁자리를 하나 더 잡아주시는 건 어떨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조금 높아요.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쓰셔야 되기 때문에 요 옆쪽 벽면도 식탁자리 나옵니다. 아니면 요 옆쪽으로 더 식탁자리 나오니까 식탁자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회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어요. 뭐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는 건 아니지만, 예, 그래도 환기창 또 있는 게 어딥니까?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는 전자레인지짜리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밥솥은 조금 아쉽지만 상판 위에 밥솥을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코너짜리 딱 좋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어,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지겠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어, 양문형 두 개 안 들어가지네요. 예, 천팔백이 넘어야지 양문형이 두 개가 들어가집니다. 천육백이면은, 어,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하나를 써주셔야 됩니다. 요 앞쪽, 예, 주방 공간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다용도실, 다용도실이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와, 자, 여기는 복층 보일러까지 나눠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두 대가 들어갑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안쪽으로 깊숙하게 세탁기 건조기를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바깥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시면 좋습니다. 뭐 김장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게 다용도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안방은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바로 옆으로. 자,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지만 안방은 강마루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들어갑니다. 근데 안방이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뭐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통으로 준비가 들어가거든요. 기역자 형태로 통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조금 드레스룸 공간 쓰시고요. 이쪽 공간은 화장대 공간 써주시고 안쪽으로 침대, 예, 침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뭐 따로 드레스룸은 없지만 기역자 형태 구조로 안쪽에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쪽까지 제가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보면요. 안쪽까지 깊숙합니다. 안쪽까지 무려 오 미터고요. 그리고 폭은, 네, 폭은 삼천삼백 정도, 사천구백에 삼천삼백 사이즈로 안방이 그냥 통으로, 예, 통으로 넓게 빠져 있습니다. 여유롭게 안방 생활하시고요. 그리고 안쪽 드레스룸 공간, 뭐 여기 화장대 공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입니다. 그리고 예, 수납장, 어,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돼 있고요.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폭은 있습니다. 뭐 샤워도 가능은 하긴 한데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어, 기준층은 방이 두 개입니다. 거실 옆쪽으로 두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까지 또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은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진 않지만 그냥 통으로, 네, 자녀분들 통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냥 통입니다. 통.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에 이천칠백입니다. 삼천이백에 이천칠백. 아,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 책상, 붙박이 다 가능한 사이즈니까 두 번째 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에어컨은 방마다 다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은 바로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메인 욕실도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는데요. 어, 여기 옆쪽으로 해서, 아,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는 달려는 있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는, 어, 여기 세면대 옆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어, 조금 협소하기 때문에 벽면으로, 어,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도, 예, 샤워도 가능하긴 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기준층은 거실하고 주방, 그리고 방 두 개입니다. 방 두 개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저희는 복층을 한번 올라가 보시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앞쪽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다가 복층 계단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납 공간, 잔짐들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층 계단 밑입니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계단도 이렇게 유선형으로 타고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어, 그렇게 경사가 가파르진 않습니다. 근데 좀 좁아요, <laughs> 올라가는 게. 자, 올라가 보시죠. 복층 한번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자, 복층을 올라오게 되면은 일단은, 어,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제가 불을 한번 일괄 소등으로 켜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복층에는 방이 하나, 반대편으로 두 개, 그래서 밑에 두 개, 위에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복층에 요 가운데 서 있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 키는 백칠십오입니다. 요 가운데 서 있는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 어, 복층은 지붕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오죠. 요 안쪽 공간 머리가 답니다. 점점 점점 내려오니까. 그리고, 예, 여기가 이제 거실인 것 같아요. 예, 복층 거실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뭐 거실 작지 않아요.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근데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laughs> 아니, 콘센트는 있어요. 콘센트는 있는데 티비 단자가 없어요. 어, 여기, 어, 티비 단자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콘센트는 있는데 왜 티비 단자가 없을까요? 요거는 제가 한번 건축주하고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은 삼 미터 오십. 네, 삼 미터 오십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소파는 일 인 소파, 이 인 소파 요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먼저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아, 복층에는 에어컨 없습니다. 예, 복층에는 에어컨 따로 시공이 안 돼 있고요. 자, 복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어, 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 제 키가 백칠십오인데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복층의 첫 번째 방은 굉장히 넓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복층 방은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아요. 와, 자녀분들이 쓰기에는 에어컨만 시공해 주시면은 층고도 높고요. 어, 방 사이즈 좋습니다. 복층방은 창문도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복층의 첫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봐 드리면요. 복층의 첫 번째 방도 삼천구백에 삼천육백. 복층 방들이 넓습니다. 예, 층고도 넓, 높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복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맞은편으로 복층의 방은 두 개입니다. 두 번째 방. 그래서 방은 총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으로, 예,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아, 두 번째 방은 층고가 좀 많이 내려오네요. 예, 층고가 빨리 좀 많이 내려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머리가 닿아요. 예, 머리가 답니다. 여기는 조금 허리를 숙여 주셔야 될 것 같네요. 대신에 방 사이즈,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층의 첫 번째 방은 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어, 요 복층의 두 번째 방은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층고가 좀 내려와서 그렇지 작진 않습니다. 자, 안쪽까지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방 사이즈는 삼천이백에 삼천육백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그래도 다 삼천 넘는 방입니다. 자녀분들 대신에 요 안쪽은 층고가 낮아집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린 자녀분들은 괜찮습니다. 예, 근데 다 큰 어른분들은 허리를 살짝 숙여야 되는 상황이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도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화장실은 세 개입니다. 자, 보시면은 복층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세면대하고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시면서, 근데 폭이 넓어요. 예, 폭이 넓어서 샤워도 가능합니다. 난, 나중에 수납장이 없네요. 수납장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복층 구조는 요렇게 어, 거실, 방 두 개, 화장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하면 또 테라스죠. 아, 테라스 한번 나가보시죠. 테라스가 뭐 그렇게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 정도, 어, 요 옆쪽까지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네요. 뭐 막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뻥뻥 뚫려 있고, 예, 전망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옆쪽 공간까지 테라스를 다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구조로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안쪽이 넓어서 요쪽으로 테이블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조금 아쉬운 거는 외부로 전기 콘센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도 배관은 따로 빠져 있진 않네요. 전기 콘센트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정말 가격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복층 테라스입니다. 오셔서 조금 저렴하게 복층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